반갑습니다. 에어센스 양권석입니다. 오늘은 열화상 카메라의 오해와 진실 그 두 번째 편인 방사율 emissivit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방사율은 우리가 정확한 온도를 측정할 때 개념적인 정의가 확실해야지만 우리가 정확한 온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해와 진실이기도 하지만 비접촉식 적외선 온도 계측 장비에 있어서 이 방사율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온도 계측에 있어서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살펴봤던 열과 온도의 차이, 이 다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왜 이 영상을 계속 설명을 드리냐면, 사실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해를 할 때 용어도 복잡하고 굉장히 복잡한 공식이 나올 수는 있는데, 사실상 그 현상을 깊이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떤 현상을 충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현상의 핵심, 원리를 정확하고 깊이 있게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소 이런 재미없는 이런 물리적인 현상에 대해서 제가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이 열과 온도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향후에 다양한 열화상 온도 패턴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반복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살펴보면, 이 열은 에너지의 한 종류로서 물체의 온도를 높이거나 상태 변화를 시키는 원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온도는 물체의 차고 뜨거운 정도를 숫자로 나타내는 물리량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적외선 열화상 장치를 사용해서 온도를 기록하는 방법에 대한 정의는 비접촉 열영상 장치로부터 얻어진 열 정보의 획득과 분석의 과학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단한 텍스트로 세네 문장 정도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열화상 카메라에서 나타나는 물리적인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그 근간이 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향후에 많은 열적인 정보를 다루다 보면은 이러한 기본적인 문구가 그 열 정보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방사율 emissivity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사율에 따라서 온도가 어떻게 달라지고, 그리고 그 온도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이 열화상 교육 자료 중에서 이 방사율 emissivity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자료가 있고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그런 자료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 방사율에 대한 정의, 온도와 파장, 그리고 흑체, black body와 방사되는 적외선 에너지율이라는 이런 정의에서부터, 그리고 그러한 부분을 설명할 때 나타내는 용어, 그리고 흡수 반사 투과를 합했을 때 일이 되고 이상적인 이 black body 값은 현실에 존재하진 않지만 ideal한 값으로 백 퍼센트 본연의 온도를 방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그림으로 반사와 투과 그리고 흡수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겉보기 온도가 형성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고 어, 이렇게 넘어간다면 제 마음이 좀 불편할 것 같아서 굉장히 쉽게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물론 제 설명이 더 쉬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해하는데 더 복잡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제 나름대로 쉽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그림에 프라이팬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방사율이 상수값으로서 표면의 거칠기, 산화도, 스펙트럼 파장, 온도 및 어, 시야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왼쪽에 있는 이러한 금속 재질의 매끄러운 표면, 그리고 이런 폴리싱 되어 있는 반짝이는 재질의 방사율은 ideal한 값이 일이라면 왼쪽에 있는 프라이팬의 방사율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프라이팬은 왼쪽에 있는 프라이팬에 비해서 색상이 검정색, 그리고 표면의 거칠기, 그리고 산화도 이런 부분에서 왼쪽에 있는 프라이팬보다는 방사율이 높게 나옵니다. 이 말은 이 물체가 백이라는 에너지가 있다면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은 백보다 훨씬 낮은 에너지를 방출을 하게 되며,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백에 근접한 에너지를 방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물질은 그 주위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열을 주기도 하고 열을 받기도 하고 서로의 열 전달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방사율을 설명하기 위해서 몇 가지 그림을 제가 가져왔는데요. 왼쪽 상단에 있는 이 그림은 컵 내부의 물의 온도가 약 육십 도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검정색 절연 테이프를 붙였고요. 그 이유는 이 컵의 방사율과 이 절연 테이프의 방사율이 다르고 그 방사율의 차이가 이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로 봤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 실험입니다. 보시면 내부의 물의 온도가 약 육십 도지만 이 컵의 방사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제 값보다 굉장히 차갑게 표현이 되며, 절연 테이프에 높은 방사율이 있는 부분에는 실제 물 온도가 컵에 전달되어서 이 컵 표면에 있는 온도의 실제 값에 근사한 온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이 실험은 이 절연 테이프의 어, 색상별로 방사율의 차이가 있는지의 여부에 대한 테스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색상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색상별로 방사율의 차이는 없지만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외부에 이런 태양열이 있다면 검정색 절연 테이프가 훨씬 더 에너지를 많이 흡수해서 그 표면을 열화상 카메라로 찍게 된다면 이런 검정색 톤의 절연 테이프가 훨씬 더 높은 온도를 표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미지는 이런 환경 반사에 대한 테스트 그림이고, 위에 있는 그림은 물의 온도가 약 육십 도이고 아래에 있는 그림은 컵 내부의 물 온도가 마이너스 칠 도입니다. 이 왼쪽 하단에 있는 그림을 봤을 때 실제적으로 이 스테인레스 재질의 이 컵은 방사율이 낮기 때문에 실제 마이너스 칠 도보다 훨씬 더 차갑게 표현이 되어야 되지만 외부의 온도가 실제 물의 온도인 이 마이너스 칠 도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이 스테인레스에 반사가 되어서 이 실제적으로 이 표면으로부터 나오는 온도값은 훨씬 더 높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물체의 온도가 백 도씨라고 가정을 하고 이 부분의 방사율은 영 점 일, 그리고 아랫부분을 방사율을 영 점 구라고 했을 때 이 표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때 이 주위 온도는 이십 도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주위 온도가 이십 도이기 때문에 이 emissivity, 방사율이 영 점 구인 재질에서는 반사율이 이 도씨 정도가 나옵니다. 그에 반해 이 주위 온도가 이십 도에서 이 방사율이 낮은 영 점 일의 emissivity를 가진 부분에서는 반사가 십팔 도씨가 됩니다. 그리고 이 백이라는 실제 온도에 방사율이 낮은 이 영 점 일에 대해서는 이 실제 온도의 십 퍼센트만 이 에너지 값을 표현을 하고, 이 방사율이 영 점 구인 부분에서는 이 실제 온도의 구십 퍼센트인 구십 도에 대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백 도씨의 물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방사율이 영 점 일일 때는 총 이십팔 도의 에너지가 방출이 되며, 방사율이 영 점 구인 곳에서는 총 구십이 도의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우리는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온도를 확인할 때 이 물체의 실제 온도인 이 백 도씨를 계측하는 게 아니라 표면에서부터 나오는 이 모든 열 에너지를 계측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 그림에서 이 대상체는 실제 온도는 이십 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방사율은 윗부분이 영 점 일, 아랫부분이 영 점 구입니다. 여기서 주위 온도를 백 도씨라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방사율이 영 점 일인 곳에서는 실제 이십 도의 십 퍼센트인 이 도씨가 방출이 될 것이며, 방사율이 영 점 구인 곳에서는 이십 도의 구십 퍼센트인 십팔 도씨가 방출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온도 백 도씨, 여기 이십 도씨라고 했는데 이거 오타고요. 그리고 주위온도가 백 도씨에 대한, 어, 반사는 방사율이 영 점 일인 곳에서는 어, 구십 퍼센트 반사가 되어서 구십 도씨가 나올 거고요. 방사율이 영 점 구, 구십 퍼센트인 곳에서는 십 도씨에 대한 반사 에너지를 갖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실제 온도가 이십 도인 이 물체는 방사율이 영 점 일인 곳에서는 구십이 도의 에너지를 방출을 하게 되고, 방사율이 영 점 구인 곳에서는 총 이십팔 도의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우리 열화상 카메라는 이 표면에서부터 방출되는 이 값을 기록하게 되며, 이러한 표면에서 나오는 값을 우리는 겉보기 온도라고 표현을 합니다. 제가 이론적인 설명을 좀 드렸는데 실제적으로 필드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이 열화상 카메라에 포착되는 이 재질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스팔트도 있고요, 콘크리트도 있고, 흙도 있고, 땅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래서 제가 참고로 거기에 해당되는 이 emissivity 상수값을 나열을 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열화상 카메라의 각도, 그리고 대기에 대한 흡수, 반사, 이 모든 걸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런 열화상 카메라를 랩실에서 어떤 특정 물체에 대한 emissivity를 알고 그 값을 보정을 해준다면 그 값의 정확한 온도를 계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랩실에서 그 한정된 재질의 특정 물체의 온도를 계측하는 게 아니라 여러가지 재질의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을 하는 이러한 항공 촬영에 있어서는 이러한 복잡한 대기, 반사, 각도 등 다양한 부분을 이해하고 훨씬 더 그 현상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려를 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열화상 카메라에서 물체의 온도를 기록한다는 부분은 물체의 표면을 떠나는 모든 복사 에너지의 합을 픽셀별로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사율, 반사, 그 다음에 렌즈의 특성, 화각, 그리고 이 재질, 이런 부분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단순하게 이 계측기에서 나타나는 디지털적인 온도 값에 대한 부분만 말을 하자면 온도 값이 다르다고 표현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적외선 온도 기록 장치를 단순하게 이러한 디지털 온도 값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열 정보의 획득과 이 정보를 분석하는 과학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고려를 한다면 이러한 한 장의 그림에서 나타내는 다양한 열 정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드론으로 촬영한 이 열영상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이미지를 봤을 때 여기에는 도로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리고 정확하게 이 열영상 이미지로 확인을 할 수 없지만 다른 재질의 높은 온도가 보이는 그러한 물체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도로에서도 이런 페인트 색에 따라서 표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각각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표에 보면 제가 이 스팟을 한 세 개 정도 찍었는데요. 오십육 도, 육십삼 도, 오십오 도 정도가 나타나고 이 방사율을 제가 ideal한 값, 이상적인 값 일로 뒀습니다. 제가 이 방사율을 한번 변화를 시켜 보겠습니다. 영 점 오로 한번 변화를 시켜보면 훨씬 더 이 스팟의 온도는 높아질 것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일일 때는 일 번 스팟의 온도가 오십육 점 육 도였지만 방사율을 영 점 오로 변환을 시켰을 때는 팔십삼 점 구 도로 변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특정 대상체의 온도를 정확하게 재고자 한다면 그 대상체의 방사율을 알면 기록장치의 매개 변수인 이 방사율 값을 조정하여 보정을 해준다면 그 물체의 비교적 정확한 그 물체의 온도를 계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열화상 계측기는 온도를 굉장히 정밀하게 기록을 합니다. 해상도가 좀 낮든 sensitivity, 온도 분해능이 비교적 좀 높든 간에 고가의 사이언스 용도의 열화상 카메라든 아니면 저렴한 열화상 카메라든 간에 온도 계측의 정밀도는 비교적 높은 편에 속합니다. 오히려 활용을 하는 상황에서 이런 휴먼 에러라든지 이 렌즈를 통해서 포커스가 잘 안 맞다든지 이런 부분의 에러가 훨씬 더 높지, 이 계측 장치의 에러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오늘 다양하게 여러가지 예를 들어서 이 방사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온도가 다른 게 아니라 그 물체의 온도와 방사율, 그리고 외부 환경, 이 표면의 온도를 기록하는 장치의 열화상 카메라의 이해, 이런 부분을 안다면 이 열화상 카메라는 굉장히 정밀한 온도 계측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이런 사람의 머리카락이나 아니면은 이런 혈관, 심지어 국과수에서는 거짓말을 했을 때 미세한 온도 변화를 포착하기 위해서 이러한 열영상 카메라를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상에서 온도 계측을 할 때보다 이런 항공에서 이런 열영상 카메라를 촬영을 했을 때 훨씬 더 다양한 현상에 다양한 방사율을 가지고 있는 물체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지만 우리가 향후 항공 어, 진단을 할 때 정확한 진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좀 쉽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다소 이론적이고 복잡하고 재미없는 부분일 수 있지만 향후 실제적으로 항공 진단을 했을 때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필드에서 이런 열영상 카메라를 촬영을 했을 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